심기혈정의 원리는 우주를 비롯한 물질적 존재가 어떻게 생성되었으며 모든 물질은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해 가는가에 대한 이해를 담고 있다. 우주 공간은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시간과 공간, 몸과 마음, 의식과 생각까지도 모두 다 에너지이다. 이 에너지는 그물망처럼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러므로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마음과 물질도 근본적으로는 하나의 에너지로 연결되어 있다. 따라서 마음의 변화는 우리 몸과 다른 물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마음은 에너지를 생성하고 모든 종류의 에너지는 마음속 움직임의 표현이다. 에너지의 질과 힘을 결정하는 것도 마음이다. 우리 몸속에서 에너지가 응축되면 이것은 몸속의 피로 표현되는 생명력을 형성한다. 피는 몸과 물질을 만드는 생명력이다. 우리는 마음이라는 스위치를 통해 우주에 충만한 기에너지를 끌어올 수 있다. 그 에너지는 우리가 얼마나 집중해서 강력하게 증폭시킬 수 있느냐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 심기혈정의 원리는 돋보기로 햇빛을 모으는 과정을 상상하면 이해하기 쉽다. 돋보기를 고정하지 않고 이리저리 움직이면 햇빛의 힘은 분산되어 흐릿해진다. 그러나 돋보기를 고정시키고 정확히 초점을 맞추어 햇빛 에너지를 모아주면 그 빛은 어느 순간 불을 일으킬 정도로 강해진다. 우리의 생각도 이와 같다. 약하고 산만한 생각은 약하고 산만한 에너지가 되고, 강하고 집중적인 생각은 강하고 집중적인 에너지가 된다. 진기는 마음을 집중할 때 발생하므로 수행자가 고도의 경지에 이르면 자기 몸 안의 기운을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오장육부나 그 밖의 신체, 각 기관과 조직에 마음먹은 대로 기를 보낼 수 있고 신체의 특정 부위를 차게도 하고 덥게도 할 수 있다.
또 몸 밖의 기를 불러오고 보내고 하는 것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된다. 마음의 힘으로 우리는 에너지의 양과 질, 흐름 모두를 선택할 수 있다. 수행자들이 이러한 사실을 충분히 깨닫고 자신의 의지로 에너지의 흐름을 조절할 수 있게 되면 우리 몸, 나아가 자신이 맞이하는 상황까지도 의도한 대로 변화시킬 수 있다. 이때 비로소 내 몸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 되고 나의 생각 또한 내가 아니라 내 것이 된다. 심기혈정의 원리에 따라 마음이 바뀌면 생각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운명이 바뀐다. 따라서 어떤 마음, 어떤 생각으로 실천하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과 운명이 달라지는 것이다. 그리하여 자기의 삶을 자기의 의지대로, 자기의 계획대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뜻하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지는 원리이다.